Hi, I'm Jessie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 제삼 탄 총 여섯 가지를 리뷰해 볼 거고요. 총 구매 금액은 만 삼천오백구십오 원이에요. 첫 번째 물품은 스포츠 LED 디지털 시계인데요. 가격에 비해 포장 상태는 영 불량이네요. 저기 시계 보면 삼십 미터 방수라고 써있긴 하는데 목욕이나 수영할 때 차고 하면은 방수는 안 될 것 같아요. 왠지 기본적인 기능, 시계, 알람, 요일 이 정도만 표시되고요. 저기 화면의 액정에 보면은 저기 불이 들어오는데 저 엘이디는 일곱 가지 색상으로 이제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고요. 액정은 유리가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이더라고요. 그냥 전투 모드로 막 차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supercharging RGB 발광 고속충전케이블 Type-C 유에스비 커넥터에 이십 와트 제품이고요. 저렇게 꽂아놓으면 랜덤으로 색상이 변하더라고요. 색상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저번에 산 제품은 어지럽게 불빛이 막 돌아가지고 정신사나워 죽겠는데 불빛도 은은하고 불 꺼놓고 무드등으로 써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참 만족스럽네요. 이 제품은 디지털 핸디저울 최대 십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까지 둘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. 저렇게 팔에 걸어서 사용해도 되고 저렇게 물건 저 끝에 고리에 저렇게 고리에 걸어가지고 무게를 측정하는 제품인데요. 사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을라는지 모르겠네요. 한 이십 킬로그램까지 들어도 저 고리가 뽑힐 것 같은데 그냥 작은 소포, 야채 뭐 이런 것들에 사용하거나 특히 낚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생선 무게라든지 갓 잡은 생선들. 요건 마그네틱 후크인데요. 열 피스가 들어있고요. 냉장고나 쇠떼기 재질에 붙여 사용하거나 특히 뭐 캠핑 뭐 차박하실 때 트렁크 열어놓고 트렁크 안쪽에다가 붙여가지고 뭐 이것저것 걸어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게 한 개당 하중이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진짜 안 떨어져요. 두세 개 붙여놓으면 무거운 제품도 충분히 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제품은 보안 플래시, 태양광 경고 LED 라이트, 가짜 센서라고도 하죠. 도난 방지 지능형 전면 라이트 센서, 조도 센서가 내장돼 있어서 낮에는 작동을 안 하고 밤에만 작동을 한답니다. 룸미러 쪽이나 대시보드 쪽에 붙여놓으면 도난 방지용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렇게 깜빡깜빡 없는 것보단 낫겠죠. 마지막 제품은 다용도 접이식 트렁크정리함 삼십 센티미터고요. 재질은 인조가죽하고 부직포가 짬뽕된 재질이네요. 벨크로가 부착돼 있어서 저렇게 접힌 대로 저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. 내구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재질도 너무 흐물거리지 않고 해서 실내에서 쓰거나 자동차 세차용품 박스로도 써도 좋을 것 같아요.